Welcome to haengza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입니다. 오늘은 바로 Q&A 영상을 한번 찍어볼 텐데요. 바로바로 엽떡과 함께, 아 진짜 방금 촬영하고 왔거든요. 배가 고파 죽겠어요 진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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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그리고 wow wow wow. 잘 먹겠습니다. 라라라. 아, 치즈가 방금 막 난리 한다고 치즈가 다 굳어버렸는데 이 치즈 안쪽으로 넣어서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자, 와우.
와우, 맥주 제일 잘 따라.
대박이죠? 저 맥주집 알바했었거든요.
맥주 따를 땐 항상 이렇게 기울여서 따라야 되는 거 아시죠?
와우. 자, 먼저 에피타이저로 맥주 한 잔 해보겠습니다.
와우.
일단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헉, 치즈 다 굳었어. 와. 질문해보시죠.
아, 바로요?
질문은 남자친구님께서 해주고 제가 답변하는 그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행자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헉, 어머! <laughs> 제 나이는 24살입니다. 97년생입니다. 네, 다음.
어떻게 그렇게 귀여우시죠?
아, 귀여운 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옛날 옛적부터 그런 소리를 조금씩 듣긴 했는데 저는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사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행자님 MBTI는 무엇인가 요구르트.
저의 MBTI는 따단. 아니 저번에 댓글에서 행자님 100% ENFP 이럴 듯 막 이런 식의 댓글이 한 두세 개 달렸더라고요. 하지만 땡! 틀렸답니다. 저의 MBTI는 여러분의 MBTI는 뭔가요? 전 저번에 친구랑 MBTI 궁합을 봤는데 두 명이나 파국이 나왔어요. 그래서입니다. 저는 제가 MBTI 검사를 총 3번 했는데 3번 했을 때 다 똑같은 게 나왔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보이나? 또 어때?
안 보여.
저의 MBTI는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 짝대기 A입니다.
<clears throat> 외향형에 더 가깝고 직관형에 가깝고 원칙주의형에 가깝고 계획형에 가깝고 자기주장형에 가깝네요.
제 남자친구는 ENTJ인데 저랑 궁합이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그냥 말해봤어요. 이 유형은
당신이 현재 하는 사소한 행위는 잔잔한 물결처럼 서서히 퍼져나가 모든 이에게 영향을 줍니다. 당신의 마음가짐이 다른 이의 가슴에 불을 지필 수도 근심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숨소리가 사랑의 빛을 뿜어낼 수도 우울함으로 온 방안을 어둡게 만들 수도. 비트 깔아주세요. 당신의 시선이 즐거움을 선사할 수도 있으며 당신의 언어가 자유를 향한 열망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다른 이들의 생각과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너무 TMI 아니야?
배고파 배고파. 말하면서 먹으니까 배고파. 아, 원래 맥주를 좋아하는데 이걸 더 먹고 싶어서 맥주를 조금 사려야겠어요.
<laughs> 개망했다.
What university you study?
저는 원래 실용음악과를 전공했습니다. 근데 하다가 갑자기 현타가 막 와가지고 자퇴했습니다. 네. <laughs> 하지만 자퇴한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자퇴였습니다. 화이팅!
실용음악과 무슨 전공이셨어요?
저 보컬 전공이요.
남자친구 있나요?
남자친구는 여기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다음 질문.
남자친구랑 만난 지 얼마나 됐나요?
남자친구랑 만난 지 사실 이거 어플을 좀 봐야 돼서 남자친구랑 만난 지 지금 562일 됐습니다.
왜 영상에 안 나오시죠? 궁금해요.
남자친구가 약간 카메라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제가 카메라를 켜면 갑자기 이렇게 동상처럼 이렇게 됩니다. <laughs> 네, 다음.
평소에 홈트를 많이 하시나요?
원래는 제가 홈트를 진짜 좀 좋아했었어요. 좋아하지만 안 하는 스타일. 저번에 막 2년 전에 유럽 여행 가기 전에 홈트를 좀 오래 했었고 그 뒤로는 또 몇 달간 안 하다가 또 한 달간 하다가 또 안 하다가 근데 남자친구 사귀고 이제 헬스장 같이 등록해서 헬스장 다니다가 또 몇 달간 안 다니다가 요즘 헬스를 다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마스크 때문에 너무 답답하고 여기에 여드름이 한 몇백 개 날 것 같지만 사람 있는 시간을 피해가지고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지금 헬스장 다닌 지 4일 됐습니다. 네, 너무 뿌듯한 하루를 보내고 있군요. 아무튼 홈트는 뭔가 헬스장을 안 갈 때 홈트 잠시 이렇게 간단하게 남자친구랑 완전 신나게 노래 빵빵 틀고 하고 있습니다. 튀김입니다.
햄 최 몇인가요? 남자친구분도 대식가이신가요?
<clears throat> 햄채면 솔직히 말해서 제가 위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어서 그 롯데리아 데이버거 완전 조그만 거 그건 한 4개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버거킹은 한 개로 끝날 것 같아요, 솔직히. 남자친구분은 대식가인가요? 예전에 저랑 처음 만났을 때는 진짜 엄청난 대식가였다가 갑자기 또 쭉 엄청 갑자기 별로 못 먹다가 요즘 또 다시 잘 먹고 있어요. 운동을 좀 오래 한 사람이어서 이게 잘 들어가나 봐요. 밥도 무조건 두세 그릇.
언니의 요즘 소확행은?
저의 요즘 소확행은 잠자기입니다. 요즘 잠을 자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원래는 잠이 좀 없는 편인데 요즘엔 완전 제가 그 새벽 6시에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완전 골아 떨어져 나가버려요. 완전 안녕 하고 바로 탁. 진짜 막 너무 깊게 잠들어서 꿈도 안 꿔요. 그래서 요즘 자는 게 제일 좋아요. 저의 소확행은 수면 마밤. <laughs>
즐겨보는 유튜버가 있나요?
저는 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서요. 속삭이는 몽자랑 토토튜브 막 그런 강아지 댕댕이 막 고미탱이 여우 제가 시바견 진짜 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요즘 또 뉴스가 재밌더라고요. 뉴스도 자주 보고 있습니다. 뉴스랑 네, 예능 조금 찾아보고.
구독자 이름 정할 생각이 있나요?
정할 생각 완전 있죠. 저 사실 유튜브 하기 전부터 미리 정해놓은 게 있었는데 행복이들.
행복이들.
<laughs> 행복이들 안녕. <laughs> 어떠신가요? 행복이들 어떠신가요? 좋으신가요?
네.
마음에 들어.
네.
<laughs> 네, 여기까지.
행자님 최애 음식이 뭔가요?
아, 진짜 다 최애 음식인데 저는 은근 이런 엽떡 이런 누가 봐도 와, 살이 막 오를 것 같은 거 좋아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예전에 혼자 자취할 때는 진짜 그런 거 좋아했는데 요즘은 오히려 서브웨이 뭔가 좀 귀여운 거, 에그드랍 귀여운 거, 막 그런 샌드위치류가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회도 좋아하고요. 스시 <gasps> 너무 좋아. 빵도 좋아하고 떡도 좋아하고 막 그런 것도 좋아해요. 주먹밥. <laughs> 너무 별거 없어서 좀. 자, 다음 질문.
못 먹거나 안 먹는 음식이 있나요?
아, 못 먹는 거는 딱 한 개 있는 것 같아요. 천엽. 아세요? 천엽? 그 막 소간이랑 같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약간 좀 오돌토돌해가지고 뭔가 그거 보면 소름이 끼치고 아, 으아. 근데 남자친구는 잘 먹더라고요.
먹방 하실 생각은 없나요?
사실 지금도 하고 있지만 전 원래 먹방 진짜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저번에 한번 먹방을 찍어 보려고 일부러 막 다다다다다다다 다 배달을 시켜가지고 한 번씩 먹어봤어요. 근데 위가 너무 생각보다 좁아가지고 저 자신한테 너무 실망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예전에는 내가 학교에서 막 토마토 같은 거 먹으면 와, 니는 어떻게 토마토도 그렇게 먹고 싶게 만드냐? 약간 이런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다음에 토마토 한번 먹방 해드릴게요. <laughs> 네, 생각 있습니다. <laughs>
인스타 보니까 스카이다이빙 하셨던데 썰 좀 풀어주실래요?
제가 2년 전에 유럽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한 한 달 정도 갔다 왔는데 뭔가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스카이다이빙이었어요. 그래서 체코 프라하에 가서 바로 예약을 때리고 딱 거기 갔는데 비가 와가지고 못 할 뻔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딱 비가 개는 거예요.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총 한 35만 원 주고 동영상 촬영까지 했는데 제가 이거는 다음에 아예 컨텐츠로 제가 스카이다이빙 하는 영상 11분짜리랑 같이 이렇게 중계하면서 아예 썰풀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셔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laughs>
언니의 버킷리스트는?
저의 버킷리스트는 일단 시바견 3마리 키우기, 그리고 좋은 청소기 사기. 생각해보면 제가 따로 공책에 적어놓은 그런 게 있는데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막 세계 여행 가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언제 세계 여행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배낭 메고 완전 세계 여행 가기. 다음 질문! 먹는 질문!
<laughs>
여러분, 엽떡 치즈만두, 납작 치즈만두 꼭 사리 추가하세요. 진짜 맛있어요.
와,
요즘 언니의 최애템은?
최애템! 요즘 저의 최애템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겁니다.
음.
이게 뭐냐면 제가 라오스 여행 갔다가 이런 게 엄청 저렴하게 팔길래 사봤는데 진짜 혁명이에요, 혁명. 진짜. 이게 딱 열고 <laughs> 너무 좋아. 진짜 코 막혔을 때 이렇게 하면 완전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이. 와, 와, 대박. 전 이게 요즘 최애템입니다.
좌우명이 뭔가요?
좌우명. 와우. 총 2개. 한 개는 조급해하지 말자. 진짜 완전 절대 조급해하지 말자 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개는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자. 긍정. 빠밤. 부정은 나에게 오지 마라. 알겠느냐? 네네 선장님. 네. <laughs> 네, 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될 수 있는 행자님만의 팁이 있나요?
팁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저는 조금 이게 좋을 수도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엄청 단순해요. 약간 단순함이 팁이지 않을까. <laughs> 약간 혼자 복잡하다 보면 진짜 그 불안함과 두려움과 그 조급함과 모든 약간 악귀들이 저한테 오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최대한 모든 일들을 단순화시켜서 생각을 하면 마음이 훨씬 편해지고 막 잡생각도 없어지고 그냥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약간 이런 느낌. 아무튼 제가 말을 잘 못해서 <laughs> 아무튼 생각을 단순하라. 다음 질문.
언니, 인바디 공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언니 몸매 너무 부러워.
아니 제가 오늘 그래서 그 질문을 보고 인바디 예전에 몇 개월 전이지?
6개월? 6개월 전?
6개월? 헬스장에서 인바디 검사를 해봤어요. 그래서 그 종이를 뽑아가지고 집에다 보관을 했는데 오늘 그 종이를 완전 너무 찾고 싶어가지고 진짜 집을 완전 난장판으로 해가지고 막 뒤졌거든요. 근데 결국 종이가 나오지 않았어요. 제 기억상으로 다음에 진짜 인바디 다시 측정해가지고 꼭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뭐였더라? 체지방률이 저 진짜 보고 놀랬잖아요.
몇 나왔더라 저번에? 33점 몇?
33%.
33% 정도가 나왔고, 근데 이게 엄청 많은 편이래요. 그리고 골격근의 양이
그건 몰라.
저번에 진짜 엄청 낮았었어.
아무튼 좋진 않았어.
막 12%?
<laughs>
13%? 아무튼 진짜 엄청 낮아서 그 헬스 그 대표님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헬스 대빵님께서 제 인바디를 보고 아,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laughs> 진짜 그래서 아, 네. 그때도 지금 몸무게랑 딱 비슷했는데 지금 몸무게가 지금 57.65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먹으면 플러스 1kg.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인바디 다음에 꼭 보여드릴게요.
행자님 스펙에 저런 몸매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궁금스.
저도 제 영상에 엄청 그런 댓글이 많이 달렸었어요. 전혀 57로 안 보임, 전혀 66 사이즈로 안 보인다, 그 몸무게라는 게 안 믿긴다, 등등등등 이런 질문들이, 이런 댓글들이 진짜 많았어요. 솔직히 제 입장은 솔직히 정말 억울하거든요. 왜냐면 전 진짜 66 반 정도 사이즈에다가 이게 튜브를 끼고 있고 그 튜브는 때문이고 <laughs> 아무튼 제가 살이 약간 좀 숨겨진 데 많은 것 같아요. 가슴도 조금 있는 편이고 얼굴 뼈도 약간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얼굴에 살도 많고 제가 그 허벅지 윗부분에 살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스키니를 못 입어요. 그래서 이 허벅지 윗부분 좀 아래쪽은 약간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약간 영상에서. 그리고 치마 같은 거 입을 때도 대부분 하이 웨이스트를 입어서 뱃살을 가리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살이 좀 잘 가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체형 보완하는 코디를 엄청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제 영상만 봐도 퍼프 그런 블라우스도 엄청 많고 막 와이드 팬츠 이런 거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체형 보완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성공적인 코디랍니다. 와우. 네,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행자씨라는 쇼핑몰이랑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궁금해요.
오, 재밌는 질문. 따라란. 일단 쇼핑몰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옷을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맨날 엄마한테 니는 맨날 옷 사나! 막 이런 소리 듣고 어휴 또 옷 샀나! 막 난리였어요. 그만큼 맨날 아이쇼핑, 제가 지방에 살았어서 아이쇼핑하고 택배 오고 택배 오고 이렇게 하다가 쇼핑몰을 보면 뭔가 항상 모델들이 다 마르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많이 샀어요. 근데 안 맞는 게 진짜 많았었어요. 제가 제 몸 사이즈를 잘 모르는 것도 조금 있었고, 그래서 제가 조금 약간 교환 환불도 조금 귀찮아하는 스타일이어서 결국 그런 거 그냥 친구들한테 주거나 아니면 그냥 옷장에 박아놓거나 뭐 이러다가 옷을 안 입게 됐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체형 보완이 되는 코디를 딱 만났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친구들이 다 와, 이거 살 빠진 것 같다. 뭐야, 뭐야, 살 빠졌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다 이거다 해가지고 진짜 그 체형 보완이 되는 코디에 맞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세월이 지나고 약간 옷을 계속 좋아하고 있었답니다. 근데 갑자기 이 체형 보완으로 제 쇼핑몰을 열고 싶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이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세상에 그렇게 막 마른 분들만 계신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쇼핑몰을 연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아무튼 열었는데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유튜브 시작한 계기. 처음에 제가 유튜브를 조금 했었어요. 막 브이로그, 자취 브이로그도 하고, 뭐 여행 가서 찍어서 편집해서 재미로 올리고, 그리고 뭐 그냥 진짜 약간 좀 일상 브이로그를 몇 개 올렸었어요. 근데 반응이 거의 없었죠. <laughs> 거의 없어서 그냥 그렇구나. <laughs> 나에게 운이란 오지 않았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딱 쇼핑몰을 열고 한창 제가 딱 쇼핑몰 열 때 갑자기 룩북 영상들이 그때 맞죠? 딱 그 시기였지 않아요? 그 전에부터 룩북 영상이 엄청 제 피드에 많이 뜨는 거예요. 막 코디 보여주고, 물론 엄청 전부터 계속 그렇게 룩북 영상이 많았겠지만 제 눈에 제 피드에 그게 엄청 많이 뜨길래 헉! 대박 재밌겠다. 일단 우리 쇼핑몰도 하는데 한번 유튜브도 룩북처럼 찍어볼까 해가지고 남자친구랑 오케이 바로바로 go go 해가지고 바로 스튜디오를 딱 빌려서 저희가 가져온 옷을 딱 막 기억나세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룩북 영상을 찍게 되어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언니 머리 파마인지 고데기인지 궁금해요. 파마면 무슨 파마인지 알려주세요.
오, 와우. 제가 작년 9월에 추석 전쯤 그때 파마를, 제가 원래는 긴 머리였거든요. 한 이 정도? 파마를 허쉬컷으로 자르고 그 다음 레이어드 펌으로 딱 말았던 것 같아요. C컬로. 아니다. C컬이랑 S컬이랑 합쳐가지고 이렇게 말았던 거예요. 근데 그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머리 너무 만족하고 있다가 이제 그게 조금씩 풀린 거예요. 그래서 기분 좀 내보자 해가지고 한 2, 3개월 전에 약간 히피펌에 꽂혀가지고 히피펌 하러 딱 갔는데 굵은 히피펌을 했는데 저한테는 너무 아줌마 머리가 된 거예요. 제가 얼굴이 작은 편도 아니어서 약간 삽살개 같은 느낌이 돼서 솔직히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저 혼자 관리도 안 하고 그냥 막 빗질도 그냥 하고 에센스도 안 바르고 그렇게 해서 지금 조금 풀린 머리랍니다. 빨리 길고 싶어요.
행자님, 화장법 올려주실 생각 있으신가요?
화장법. 사실 제가 화장을 그렇게 많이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조금 소심하긴 한데요. 솔직히 저도 Get Ready With Me 같은 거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약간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썰 풀면서 같이 준비해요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거 뭔가 재밌을 것 같아요. 뭔데?
행자님이 옷 영상 찍으시는 곳은 어디인가요?
이거 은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렌탈 스튜디오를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거기다가 돈을 지불하고 한두 시간 빌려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옷 고를 때 무엇을 제일 신경 쓰세요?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은?
저는 옷 고를 때 제가 사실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는데 한 가지 스타일을 막 완전 난 이거 너무 좋아, 이 스타일 너무 좋아 이런 것보다는 약간 다양하게 고루고루 끌리는 대로 많이 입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옷 고를 때 일단 체형 보완되는 걸 먼저 보고요. 색깔 조합을 봅니다. <laughs> 너무 간단하죠?
뱃살과 승마살이 심한데 체형 커버할 수 있는 코디법이나 아이템이 궁금해요.
뱃살과 승마살 바로 접니다. 진짜 <laughs> 저도 딱 뱃살과 승마살이 대박이에요. 그래서 치마 같은 거 입을 때도 승마살에서 딱 끼고 약간 이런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허벅지부터 아예 그 통이 좀 큰 바지나 치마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뱃살은 하이 웨이스트나 허리를 딱 잡아주는 나한테 딱 사이즈가 맞는 그런 바지를 선택해서 딱 입으면 오히려 그러니까 뱃살 나온 게 티가 좀 덜 나더라고요. 약간 밴드형 이런 거 약간 입으면 그 밴드가 잘 늘어나니까 밴드가 딱 돼 있으면 좀 더 튜브 같은 게 막 되길래 저는 솔직히 허리를 딱 잡아주는 걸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아이템은 롱치마, 좀 편한 롱치마나 약간 좀 널널한 그런 블라우스? 그런 걸 같이 입으면 엄청 약간 소녀소녀 같고 너무 좋더라고요.
뱃살, 다리살 등 체형 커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코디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뱃살, 다리살. 저는 아까 약간 비슷한 말을 했지만 허리가 딱 맞는 그런 핏이 딱 나오는 그런 와이드 팬츠를 입으면 저는 뱃살과 다리살이 다 가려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핏을 또 잘 골라야겠죠? 약간 그 허벅지 둘레랑 이런 걸 다 해가지고. 저는 아무튼 제가 남자친구한테 제일 와 진짜 날씬해 보인다 라고 많이 들은 게 그 슬랙스 종류인데요. 슬랙스 중에 허리는 딱 나한테 딱 내 사이즈 딱 맞고 허벅지는 적당히 널널한 딱 그런 핏이 그런 소리 제일 많이 들었어요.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없나요? 없으신 건가요? 없습니까? 없나요? 없나요? 자, 여기까지 Q&A를 진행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별로 특별한 건 없지만 보고 너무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꿈에 그리던 1만 명 Q&A를 진행하다니 다 구독자 여러분 덕분이에요. 보내주시는 관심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재미도 도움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와, 안녕.